오케이. 녹화해놓고서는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 두 대상의 우월을 가리킨다. 최상급은 집단에서 우월을 가리킬 때 씁니다. 하면 잘 나오나? 오케이, 잘 나오네. 원급은 형용사의 부사의 원래 해석이 뭐뭐하니나 뭐뭐하게. 비교급은 더 뭐뭐하니나 뭐뭐하게. 최상급은 가장 뭐뭐하니나 뭐뭐하게. 도표가 있고요. 나중에 노트에 잘 옮겨 써놓으세요. 보통은 비교급을 쓰면은 원급에다가 er이나 r을 붙이거나 또는 more 띄고 원급 형태로, 다음 최상급이면 원급에다가 est를 붙이거나 또는 st, 그리고 most 원급을 씁니다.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필기. 무슨 말이냐고? 기호로 바꿔서 미안해. 일단 써줘. 그리고 외워버려. 쓰면서. 너무 말이 빨랐니? 다시 천천히 해. 천천히 부를 테니까 다시. 원급, 비교급, 최상급. 원급 밑에다가 형용사, 부사의 원래 형태. 글씨가 이해가 안 되면 들은 거 쓰시면 돼요. 형용사, 부사의 밑에 원래 형태. 비교급 밑에는 두 대상의, 비교급 밑에는 두 대상의 우월. 최상급 밑에는 집단에서 우월. 에서 우월. 다음 밑에다가 원급 하면 해석은 뭐뭐한 하게. 비교급이면 더 뭐뭐한 뭐뭐하게. 더 땡땡한 땡땡하게. 오케이. 땡땡한 땡땡하게. 응? 응. 오케이. 펜을 가볍게 잡아. 그게 나을 거야. 다음 옆으로 최상급이면 가장 뭐뭐한 뭐뭐하게. 가장 뭐뭐한 뭐뭐하게. 가장 뭐뭐한 하게. 됐지? 원급은 원래 형태니까는 따로 변화가 없는데 비교급이면은 원급 플러스 원급 더하기 er이나 r. Er 또는 r. 그래서 저렇게 이자를 괄호 열고 괄호 닫아놨어요. 됐죠? 또는 more 띄고 원급. 밑에다 쓰세요. 원급 밑에 more 띄고 원급. More MOR more MORE입니다. More. 안 되면 칠판 보시면 되죠. 이럴 때.
M Y Y
예.
M Y.
천천히 기다릴게요.
어, 깜짝이야.
MORE.
MORE, more 띄고 원급. 옆에다가 이제 최상급이면
MORE야. 영어예요.
한글 more가 아니라 <laughs> 영어 more예요. 다음 옆에요. 최상급이면 원급 플러스 EST나 또는 ST. 그래서 E자를 괄호 열고 괄호 닫아놨어요. 그러면 E자가 들어가기도 하고 안 들어간다는 뜻이겠죠? 다음 밑에다가는 most, MOST, most 띄고 원급 이런 형태로 써요. 자, 이게 이제 기본 공식인데요. 각각의 의미하고요. 자, 오늘 나온 건, 자, 처음 나온 단어 밑으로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요. 이 단어는 알고요.
마야.
Small. 뜻은 두 분. 작은. 형용사예요. 니은으로 끝나요. 됐지? 거기에 지금 교재에 쓰여 있는 거 뭐니? 교재에 쓰여 있는 거 칠판에 방금 썼던 거, 방금 방금. Smaller 돼 있지? 그럼 뜻은 뭐가 돼? ER 붙었으니까는 뜻이 더 작은.
더 작은.
너무 어려워? 자, 그러면 밑에다가 가장 작은은 뭘까요?
Smallest.
Small? 자, ER 붙었으니까 뭐 붙는다고?
Smallest.
Least. Small에 EST 붙이면 되죠. 자, 그럼 이제 다 됐지? 이해됐지? 자, 이번에는 big 하면요. 큰, 어려워? 예, 그러면 옆에 쓰여 있는 단어가, 교재에 쓰여 있는 단어가 바로 뭐니?
Bigger.
Bigger 돼 있지? 자, G가 하나 더 들어갔네. G가 하나 더 들어갔네. 교재에 G가 하나 더 들어가 있지? 오케이, 왜 썼느냐라고 하면 나중에 요즘 까다로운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 자음 하나 더 쓰고 ER이나 EST를 붙여요. 말이 어려운데 천천히 부를게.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 천천히 불러줘. 어디다 쓰는 거야? 거기가 왜? 교재 이거 따라 bigger 밑에 쓰면 되는데? Bigger 밑에 쓰면 되는데 뭐 쓰고 있니 지금? 어떻게 쓰고 있니? 단모음 저 잘하고 있어. 끝나는 경우 그 밑에. 자음 하나 더 쓰고, 자음 하나 더 쓰고, ER, EST를 붙여요. 어려운 문법 얘기들 많이 나오죠? 근데 그래 놓는 게 편해. 왜냐하면 그래야 세상 모든 단어들 갖고서는 생전 처음 보는 것도 바꿀 수 있거든. 그게 법칙이라서.
Serious.
자, bigger 하면 뜻은?
더 작은.
아이, 그 bigger.
더 큰.
<laughs> 더 큰.
더 큰. 더 큰.
더 큰. 오케이. 그러면 가장 큰 하면
Biggest.
biggest. G 하나 그대로 유지가 돼서 EST가 붙어요. Biggest. 만드는 법도 이제 이해됐나요?
되니? 자, 교재로 가보자. 이제 4번에 An elephant, 코끼리는 is 뭐뭐이다, smaller bigger. Bigger 하면 is다.
Bigger.
더 큰의 is 뜻이 뭐라고? is 밑에 이다. 합쳐. 더 큰 이다 합치니까 더 크다가 돼. Than 밑에 뭐뭐 보다. Than 밑에 뭐뭐 보다. 아따, 다시 할게. <laughs> 노트랑 손 따라가기 바쁘지? 학교에서 그렇게 안 해봐서 그래. 이거는 than 밑에 뭐뭐 보다. 딸 다시. 코끼리인 건 알지? 코끼리는 is 뜻이 뭐라고? 뭐뭐 이다. Bigger가 더 큰이요. Is bigger 하니까는 해석이 합쳐져서 뭐가 돼? 더 큰 이다니까 더 크다가 돼. Bigger가 더 큰이 아니라 is가 이다라서 than 밑에 뭐뭐 보다. 마우스는 알지? 컴퓨터 마우스 말고. 생쥐, G, 그지? G, than 뜻이 뭐라고? Than 뜻이 뭐야? 합쳐 그러면 than a mouse 하면 그렇게 된다고. 어려워? 그래서? 다음 5번 Circle the related word 보이니? Circle 밑에 원을 그려라. Circle the related word, circle the related word. 다시 할게. 어느 거 지금 있는지 단어를 못 찾는구나, 우리 딸이. Circle the related word, circle 밑에 원을 그려라. 찾겠어요? 편하겠어. 원을 그려라. The related 밑에 연결된. Word는 뜻은 알지? 단어 뭐 말. 원을 그려라. 연결된, related 연결된 또는 연관된 이란 뜻인데 상관없어. Word는 알죠? 단어. 그럼 합치면 연관된 또는 연결된 단어의 원을 그려라. 됐죠? 자, 산타하고 연관된 단어는 루돌프, sleigh, rain. 루돌프 있고요. Sleigh였죠. 이거 묵음이었어. 같이 발음해보자. Sleigh.
Play.
나도 싫어. 얘 소리 나 안 나? 안 나. Sleigh, slave 아니라 sleigh입니다.
Play.
대신 요 e를 되게 길게 발음해요. Sleigh.
Play.
미끄러지는 것 같아? 예, 근데 미끄러지는데 왜 이렇게 굴곡을 줬냐? 언덕배기를 넘어가나 보다, 썰매가. 느낌 있어? <laughs> 느낌이 없어? 자, 여기까지 sleigh입니다. 이 발음이 좀 길게 나. Sleigh.
Play.
오케이, 썰매죠. 그러면 산타 썰매 타고 다니지? 예, 루돌프도 동그라미, 썰매도 동그라미, sleigh도 동그라미 치면 되겠지. 오케이, 다음 거, rain.
Play.
비예요. 산타하고 비하고 관계 있냐? 없지. 오케이. 다음 6번 같이 발음해보자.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우리 단어장에 이미 썼는데 새로 오신 분이 있으니까 천천히 다시 갈게. Department Ment store인데 요게 어 발음이나 짜증나 나도 레 발음이 아니라 왜 언지?
백화점.
영어에서 그런 거 많아. ER 쓸 거를 RE로 쓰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 예, 그럼 그럴 수 있냐 외워야지. <laughs> 이해되지? 다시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야. 빨리 할게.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오케이, 백화점이란 단어고요. 백화점에서 처음에 나와 있는 단어 발음해보자. Reindeer.
Reindeer.
이게 순록 또는 사슴이란 뜻인데, 순록 또는 사슴이란 뜻인데, 뭐 여기 계신 세분이야 지난번에 단어장 있잖아. 순록 또는 사슴이란 뜻이야. 예, 백화점에 사슴 있니? <laughs> 다음 sport equipment. 다시 하자. 천천히 앞에 거부터 할게. 스포츠.
Sport.
스포츠.
Sport.
자, 스, 포르, 트로 끝나야 되는데 S가 있으니까 뭐로 발음해? 우리말로 트로 발음해. 스포츠.
Sport.
스포츠.
Sport.
다음 equipment.
Equipment.
E, Q, ip까지야. Equip.
Equip.
ment, equipment.
Equipment.
밑에 뜻 적어줄래? 그럼 장비. 장비. 스포츠 장비?
Yeah.
예, 관우 장비 할 때 그 장비 말고. 그 사람 이름이고. 됐지? 장비나 몸에다 장착하는 거를 equip이 장착하다는 뜻이야. 같이 해보자. Equipment.
Equipment.
빨리 할게. Sports equipment.
Sport equipment.
다음 백화점에 스포츠 장비 있니? 오케이, 그럼 동그라미 쳐놓으시면 되고 다음 거 clothing.
Clothing.
Clothing. 자, 혀 살짝만. 이 TH자는 나도 싫어. Zing, zing. 혀를 살짝 zing.
바보같이 웃었어요.
Clothing. 약간 좀 바보 같아 원래. 그러니까 혀를 좀 푼 채로 clothing 하면 돼. Clothing.
Clothing.
오케이. 뜻은 옷이에요.
아니?
예, 있죠? 오케이. 자, 페이지 넘겨서 소리를 들려주고 싶은데 오늘은 녹화를 때려갖고서는 스피커가 일로 떠. 그리고 내가 해야 돼. 싫어. <laughs> 싫어. 오케이. 본문 시험 있으니까요. 새로 오신 분들 좀 주의를 해주실 게 하나가 있는데 본문 시험이 있고 본문에서는 sentence를 배열하는 시험이야. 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름도 사람이라.
예, 뭐 시험 낸다고 다 얘기해요. 다 얘기해요. 수업만 잘 들어오시고선요. 그거만 준비해 오시면 되는데 보통은 8개에서 9개, 뭐 적으면 한 7개 문장 정도고, 예, 최고 득점자 중심으로 해서는 포인트 2장 걸리는데 대부분은 잘 보는 편이긴 해. 대부분 잘 보잖아. 왜 아닌 척해? 좀 잘 본다고 해줘, 야. 야, 네가 제일 안 타가. 지난번에 잘 타갔잖아, 너. 혼자만 가져간 것 같은데. 아, 혼자가 아니라 2명 가져간 것 같은데.
내가 저랑 충격적이었지.
어쩌다가 그렇게 됐냐?
내가 더 충격적이었지.
너가 충격적이었지.
마지막에 Y를 안 붙였어.
오케이. 루돌프 사슴코에 관한 얘기고요. 유닛 11과입니다.
본문 시험 뭐 낸다고 얘기하니까요. 같이 가면서 해요. 자, 맨 처음에 상단에 있는 main story 하고서 제목 나와 있네. Rudolph the Red-Nosed Reindeer. 같이 천천히 Rudolph the Red-Nosed
Rudolph. The red nose.
Nosed Nosed Reindeer.
Nosed. Nosed. Reindeer.
제목이야. Reindeer가 이거 혹시 단어 외우고 계신 분들은 알까 모르겠는데 원래 deer도 사슴이야. Deer는 명사로 사슴이고 이 rain이 비라는 rain이 아니라 비 rain은 RAIN이다. 비가 아니 이거는 명사로 비 또는 동사로 비오다라는 뜻인데 이 rain은 명사로 고삐라는 뜻이야. 고삐가 뭐냐면 말에다가 입에다 채워놓고서는 뒤에서 이리야 이리 하고 달릴 때 쓰는 그 끈. 뭘까? 내가 뭐 잘못 얘기했니? 어디까지 했지? 근데 이 순록에다가 reindeer에서는 순록이 된 순록에다가는 원래 보통 사슴 사람이 타거나 그러기가 힘들거든. 근데 북쪽에 사는 동물일수록 덩치가 커져. 그래서 썰매를 끌거나 사람이 직접 탈 수 있을 정도의 큰 사슴이어서 사슴에다가 고삐를 달 수 있는 사슴이란 뜻의 reindeer가 됐고 사슴 중에서도 큰 사슴이 이게 사슴이나 또는 그래서 순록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순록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순록도 원래 뜻은 사슴이야. 순록도 원래는 사슴이야. 그래서 이게 덩치가 크다 이거야. 큰 사슴이란 뜻이야. 내용은 이해됐고? 오케이, 1번 가보자. Who know the story? 여기까지만 읽을게. Who know the story
Who know the story about Rudolph?
about Rudolph, the red-nosed reindeer?
The red-nosed reindeer.
오케이, 이 문장 시험 낼게. 먼저 처음 오신 분들 있으니까. Who knows the story about? 선생님 필기 못 알아보겠으면 교재 있죠? 활자체가 아직은 익숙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활자체가 익숙하시면. 나는 반쯤 필기체로 써. 근데 여러분한테 솔직히 권해, 필기체로 쓰는 것을. 그게 펜도 좀 가볍게 잡게 되고 한 획으로 긋게 되거든.
아니야.
그럴 리가. <laughs> 일단 다, 예, 문장을 한번 써보시겠어요? 나도 이건 단어 타이핑, 문장 sentence 타이핑 해 놓을게요.
너 박수 치는 거 들었어? 응? 우리 쌤만 박수 치는 거. 응? Really? 제 선생님은 박수를 탁탁하고 던진대. 근데 5번 울리면 돼.
문장 다 썼니?
아니.
다시 기다릴게.
어, 뭐야? 학원
어, 그래?
학원
응?
아니라.
수학인가 보구나. <laughs>
수학생이에요, 수학.
문장 다 썼니? Reindeer까지? 다 쓰면 딱딱 쳐주면은 나도 참 좋겠는데. <laughs> 아직 낯설어서? 괜찮아. 익숙해질 거야. 화장실? 그럼 잠깐 멈췄다 갈게. 알았어.
예.